어, 여보세요?
쌤! 쌤 지금 어디세요?
어디긴 어디야, 쌤 휴가 왔지. 왜?
그럼 오늘 학원에 아무도 없어요?
학원을 왜 가? 다 공지했잖아. 3일간 학원 방학 기간이라고.
아니, 아무도 문자 못 받았다는데요?
아니, 학원은 어떻게 들어간 거야? 다 잠겨 있을 텐데.
쌤! 저 연우인데요. 무슨 소리세요? 우리 다 들어와 있는데.
어, 그때 누가 밤늦게까지 자습한다 그래가지고 잠금 보안 예약 걸어놓은 게 시간이 잘못 맞춰졌나 보네.
쌤, 저 하윤인데요. 혹시 그거 강의실 문도 잠기는 거예요?
어, 잠겨.
그거 원격으로 열어주실 수 없나요?
너네 설마 갇혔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쌤 도착하려면 2시간 남았대.
이 정도 온도에 2시간이면 죽을 수도 있지 않을까?
안 돼! 나 아직 준비한 수상소감도 말 못했는데.
수상소감이 문제야? 우리 지금 유서 써야 될 판이야.
유서?
뭐야? 유서 쓰는 거야?
혹시 모르잖아.
아, 더워도 너무 덥다.
아, 내가 최근에 무서운 일 겪었는데 그거 얘기해줄까? 아니, 뭐 더울 때 공포영화 이런 거 보면 좀 괜찮아진다고 하잖아. 안 그래, 사경아?
공포 영화 보면 우리 교감신경이 활성화돼.
그럼 시작한다. <clears throat> 너네 이 며칠 사이에 내가 왜 학원에 안 나왔는지 알아?
뭐 집안일 있다고 하지 않았어?
응, 맞아. 근데 우리 집안일은 아니고 친한 언니네 집안일이었어. <clears throat> 그 언니도 다니던 대학교 자퇴하고 반수 준비하다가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고 지금 오수 준비하는 언니거든. 그런데 며칠 전에 그 언니네 엄마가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그것도 새벽 3시에. 막 울면서 지민아, 지민아 하면서 연락이 왔는데 이거 뭔가 사단이 났다. 큰일이 났구나 싶어서 진정하시라고 무슨 일이라 물었지. 언니가 너무 예민해져 있으니까 엄마가 부적이라도 써줘야겠다면서 부적을 만들러 갔는데 대뜸 굿을 해야겠다는 거야. 아, 이거 돈 벌려고 하는구나 싶어서 그 집을 나왔대. 왜 무당집들은 터에 따라 모여있는 경우도 있잖아. 널린 게 무당집인데 돌아다녀보지 하는데 골목에 나와서 담배 피던 무당 할머니가
부적 필요하니?
하고 부르더래. 벌써 용하잖아. 홀린 듯이 따라 들어갔지. 할머니가 침침한 눈을 비비면서 어렵게 어렵게 부적을 써주더래.
그래서 그걸 딸한테 주려고 했더니
아, 엄마. 뭘 이런 걸 사와? 나 종교 있는 거 알잖아.
언니가 막 화를 내는 거야.
아니, 이거 진짜 용할 텐데. 효과 있을 텐데.
그래서 엄마가 몰래 딸 모니터 컴퓨터 뒤에다가 부적을 붙여놨어. 맨날 인강을 그걸로 보니까 시선이 머무르는 곳에 두고 싶었던 거지. 그런데 그때부터
아, 요즘 왜 이렇게 눈이 뻑뻑하지? 스트레스 때문인가? 두통 때문에 안압이 높아졌나?
그리고 그날 저녁 잠들려고 침대에 눕는데 모니터가 덜컥 켜지더래. 전원을 눌러도 안 꺼지는 거야. 본체가 켜졌나 싶어서 본체를 봤는데 꺼져 있어. 그래서 아예 전원 코드를 뽑아버렸어. 그랬더니 꺼지더래. 오래 써서 이상이 생겼구나 하고 다시 잤는데 새벽 2시.
뭐야? 무슨 일이야?
엄마가 헐레벌떡 언니 방으로 뛰어와서 봤더니 언니가 막 몸에 불이라도 붙은 것처럼 대굴대굴 구르더래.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 나 눈이 안 떠져. 어떡해, 엄마?
엄마가 언니 눈꺼풀을 억지로 들어 올리려고 하는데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안 떠지는 거야. 그렇게 난리치던 언니가 갑자기 팍 멈추더니
엄마! 어떡해, 어떡해! 누가 내 눈을 뽑아가려고 그래! 엄마 좀 살려줘, 어떡해!
그러고 언니가 기절을 한 거야. 엄마가 난리가 난 거지. 응급실에 실려와서 상황을 보는데
저희도 처음 보는 경우라 이게 무슨...
응급실에 있던 의료진들도 이런 건 다 처음 보는 경우인 거야. 그때 당시에 안과 전문의가 그 시간에 있을 리도 없고.
부적. 아, 그래, 부적. 그 부적이 문제였던 거야. 남편 출장 갔고 딸 곁에 비울 순 없고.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그래.
그때 딱 생각난 게 난 거야. 같이 공부한다고 언니 집도 수도 없이 들락거렸고 어렸을 때부터 알던 사이였으니까. 그게 새벽 3시였어.
지민아, 지민아, 진짜 미안한데 그 부적 지금 가서 떼어내줄 수 없을까? 아줌마가 부탁할게. 정말 미안해. 근데 부탁할 곳이 없어서 그래. 제발 지민아.
어떻게 거절해. 나도 무서우니까 부모님이랑 가고 싶은데 부모님은 큰 집에 가 계시고. 아니 그 시간에 친구들을 깨울 수도 없고. 그래, 언니 내가 살리자. 가자 해서 용기 내서 갔어. 그리고 언니네 집 현관문을 였는데 아, 왜 그거 알지? 에어컨 켜놓고 밖에 나갔다 왔을 때 그 서늘함. 그거에 딱 10배 정도? 아, 너무너무 추운 거야. 그러고 언니 방에 들어가는데 이상해. 수백 번은 온 방인데 뭔가 이상해. 언니가 자주 쓰던 바디로션 향이 있는데 그 향이 나야 되는데 무슨 수술실 냄새라고 해야 되나? 아, 막 이상한 약품 냄새가 스물스물 나고. 그리고 문제 모니터로 천천히 고개를 돌리는데 약간 모니터가 반사되는 재질이잖아. 모니터 안에 뭔가 동그란 빛들이 여러 개가 보이는 거야. 네모난 천장등밖에 안 켜져 있는데 이게 뭐지? 하고 보는데 그게 다 눈인 거야. 그 눈들이 번쩍 하고 떠지더니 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 눈들이 나한테 말이라도 걸고 싶은 것처럼 막 빠르게 눈을 깜빡이는데 워낙 수많은 눈들이 깜빡이니까 속눈썹 소리가 씩씩 들리는데 소름이 쫙 끼치면서 온몸이 굳었어. 응. 부적. 부적을 떼야 된다. 그때 뒤에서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이거 방문 열리기 전에 부적 안 떼면 나 진짜 큰일 난다는 생각에 굳은 몸을 필사적으로 움직여서 막 부적을 떼고 집 밖을 뛰쳐나왔어. 편의점에서 라이터 사다가 부적을 태우고 응급실로 달려갔지. 도착하자마자 언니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언니가 눈을 뜨고 있는 거야. 언니도 사색이 된 채로 나를 알아보고 뭔가 둘이 딱 통했는데 둘 다 공포감을 느낀 거야. 그때 진짜 언니랑 나랑 같이 부둥켜 울고 언니는 엄마도 같이 울고.
헐, 진짜 무섭다.
이게 실화라고?
이러느라 학원 못 온 거야?
응. 며칠 동안 언니네 집에서 지내면서 언니 아빠 출장 돌아올 때까지 서로 보살펴주고 같이 자고 그러느라고. 근데 오늘 들은 얘긴데 언니네 엄마가 그 무당집에 다시 찾아갔대.
그러다 큰일 생기면 어떡하려고?
괘씸하잖아. 자기 딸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언니네 아빠도 돌아왔겠다 해서 같이 가신 거지. 근데 그 무당집이 건물을 내놓고 가게도 다 내놨더래. 그 앞을 이렇게 기웃대고 있으니까 처음 갔던 그 무당집 알지? 그 무당이 쓱 나와서는
여기 들어간 거야? 간도 큰 아줌마네.
왜요?
우리 쪽에는 유명한 무당 하나가 있거든. 굿을 잘못해서 화를 크게 입은 할머니 무당이야. 그때 시력을 잃었고 그 후로 3개월마다 한 번씩 다른 사람의 시력을 뺏어야 자기가 장님을 면할 수 있는 양반이야. 전국 돌아다니면서 대충 무당집 차려놓고 호구 하나 걸려서 눈 뺏으면 또 다른 데로 도망가는 무당이지. 조심들 하슈.
하고 가는데 소름이 싹 돋은 거지. 그 모니터에 있던 눈들은 지금까지의 피해자들의 눈이었고 막 눈을 깜빡인 건 누가 오니까 도망가라는 경고의 메시지 아니었을까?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어? 쌤 왔나 보다. 어? 탈출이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Hi hi. 아, 오늘 에어컨 고쳤네?
에어컨 고장 났었어?
어제 에어컨 고장났었잖아.
너 어제 학원 왔었어?
뭐래.
지민이 다 컸네. 학원 방학인데도 혼자 나와서 자습하고.
왜 이래? 너네도 같이 있었잖아.
뭐야, 뭔 소리야. 너 더위 먹었어?
아, 진짜 다 같이 있었잖아.
지민아, 우리 어제 진짜 학원 방학이었잖아. 쌤들도 다 휴가 갔고 내가 올 리가 없잖아.
응. 나도 어제 동네 독서실 갔고.
이거 며칠 학원 못 나와서 공지 못 받은 거 아니야? 우리라도 얘기해줄걸. 미안. 아, 제 거라도 훔칠 수 있었는데 아깝네.
오늘 하루 마이쮸 금식을 해보지. 니네 뭐해? 내가 뭐 무슨 마이쮸에 환장한 사람처럼 보여?